이렇게 복사해야 될 거를 다 유에스비에 넣어놨습니다. 다음 이제 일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 이거를 보여주려고요. 이거는 lower limb에 관련한 건데 이렇게 다 모아놨어요. 운동해야 되는 것들. 이거는 목부터 upper limb까지. 핸드도 있고요. 음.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해서 히터를 켜고, 아니 heat pack, heat pack을 켜고 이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한 시 이십 분이고 보내야 되는, 어, 환자 노트들을 다 끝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집에서 야근을 한 것 같아요. 내일은 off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핸드폰을 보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새벽 여섯 시고 오늘은 day off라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교회에 왔다가 집에 가려고 합니다. 집에 가서
Please buckle it.
집에 가서 모닝 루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도 어둡네요. 회사에서 이렇게 많이 복사를 해와서 이제 이 파일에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어, 환자 컨디션이랑 운동이 진짜 많아서 이렇게 쌓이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남자친구 피티 과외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내년에 대학교 준비를 하고 있어서 아이엘츠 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피티 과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화이팅! 예전에 만들어 놓은 이 강의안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응, 응.
칠이니까 이렇게 일단 갈 거야. 이렇게.
삼 주 코스.
음.
오케이.
스무 개의 유형이 있는데 이게 다 중요한 게 아니야.
네.
보면은 알겠지만 빨간색으로 해놓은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지금.
네.
어. 여러분, 지금은 일곱 시 사십오 분이고 어, 친구가 영어 면접이 한국에서 내일 있다고 해가지고 그 영어 면접 하는 거 약간 면접관처럼 도와주기로 해가지고 이제 줌을 켜보려고 합니다.
회사에서 일했던 거 썼어.
응.
그래서 여기가 영어 질, 영어로 면접을 하진 않는데 내가 아마 이러한 영어 해외 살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물어볼 것 같아가지고 조금 대비하는 거 해서
아, 진짜? 음. 아. 야, 뭐야, 엄청 짧구만. <laughs> 야, 야, 뭐.
네? 어떻게?
야, 이거 뭐야? 너가 여기다 넣어야 되는 게 지금 한국말로 적어져 있는 것만 넣으면 되는 거야?
My major is business administration. Uh, while I studied my major, I found it interesting for me. So that makes me to study deeply in this field. And I work at Primi New College in Australia. Uh, I managed lots of stuff, printers and customers. Uh, so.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 지금은 일곱 시입니다. 어, 수요일은 제가 출근이 열두 시 반까지라서 이제 일어나자마자 morning routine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morning routine 끝나고 만나요. 안녕.
여러분, 지금은 여덟 시 이십칠 분이고, 아, 사실 어제는 엄청 바빴어요. 완전 바빴는데 동시에 저의 부족함을 느꼈던 날이라서 좀 우울했습니다. 음, 우울했는데 집 가자마자 해야 될 일들이 있어가지고 환자들한테 어제 시켰던 운동들을 메일로 다 보내고 그 다음에 잔 다음에 오늘 아홉 시부터 출근인데 지금 조금 일찍 나왔어요. 그럼 저는 또 오늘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달링하버를 산책 중입니다.
그래?
하나도 물을 안 뿌리고 먹는
여러분, 이번 주 이렇게 텅 빈 다이어리 보이시나요? 이번 주는 이, 일한 지 이 주차였고 사실 조금 저의 부족한 점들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되게 약간 우울했던 그런 주였던 것 같아요. 뭐 이제 당연히 시작해, 시작, 이제, 이제 막 시작을 했으니까 당연한 거지만 환자를 보는 거를 이렇게 하루하루 쳐낸다는 느낌? 그래서 온전히 아직은 즐기기보다는 약간 이번 주는 진짜 하루하루 허덕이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월, 화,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독서도 하고 일기도 쓰고 했는데 어, 금요일에는 도저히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루 일과가 아침에 일어나서 뭐 모닝 루틴 하고 그 다음에 삼십 분 정도? 어, 적어도 이십 분 정도 일찍 출근을 해가지고 직장에서 봐야 될 환자들 리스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 다음에 일하는 동안에는 계속 환자 보면서 치료하고 집에 와서는 어, 오늘 봤던 치료, 치료했던 환자들 노트 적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봐야 되는 환자들 다시 리스트 보면서 내일은 어떻게 할까 막 이런 거 다시 막 준비하다가 그 다음에 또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이렇게 쳇바퀴 굴러가듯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평일에는 지금 운동도 못하고 있고, 어, 계속 조금, 어, 약간 우울감이 왔다가 안 왔다가 막 이렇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런 감정들이 저만 겪는 건 아니니까 이, 이 시간들이 다 흘러가고 난 다음에는 저도 조금은 강한 사람으로 성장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주에 못한 이 다이어리 정리를 지금이라도 다 해보려고 합니다.